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파이더맨 곤충 세트를 있습니다. 이건 싱크빅에서 받은 건데요. 자, 한번 뜯어보죠. 자, 뜯어보죠. 자, 뜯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매는
스탠드 켜.
아, 이게 하기가 어려워.
스탠드 먼저 켜고. 그 옆으로 왼쪽으로 가서 해야지 밟지.
자, 이렇게 뜯었는데요. 아까 전에 죄송합니다. 이렇게 뜯었습니다. 여기 자꾸 붙으네요. 아, 여기 이렇게 액체 괴물이 있네. 이거 끊어질라 그래. 자, 이렇게 다 뜯어주면 스파이더맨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뭔가 징그러운 거미도 한 개 있네요. 자, 이걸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어디에 걸어볼까요? 여기에 걸어볼까요? 여기 이렇게 액체 붙여주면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엔 이렇게 생긴 이걸 한번 이거는 잘 안 붙어요. 이런 것도. 자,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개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